오늘은 쉽겟에서 85,000포인트 협찬해 준 걸로 주문한 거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달에는 과연 제가 어떤 아이를 주문을 했을까요? <clears throat> 뭘 살까 고민하다가 마니또 때 나왔던 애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홀박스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자, 아니타라는 피규어고요. 마니또에서 이거 한 개, 요거 메인 나왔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크기며 퀄리티며 이런 게. 그래서 주문을 했고요. 금액은 내용에다 적어 드릴 건데, 제가 구입할 때는 510위안 정도였는데 지금 600위안으로 올랐더라고요. 같은 판매자가. 미개봉 제품이고요. 총 8종 들어있습니다. 자, ANITA 시리즈는 시크릿은 여기 남자 정장 입은 거고 나머지 기본 8종입니다. 개봉 한번 해볼게요. 쉽겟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85,000포인트 월초에 진짜 꼬박꼬박 충전해 주셔가지고 저는 예쁜 거 검색해보고 주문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우리 쉽겟 사랑합니다. 자, 요번에는 요거 5월 달에는 뭘 새로운 거를 개봉했으면 좋을까 하다가 딱 주문했는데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8종. 어우, 완전 삐까번쩍하네요. 어우, 눈부셔. 박스도 막 매끈매끈하네. 이것도 혹시나 밖에 뭐 오프에 판매가 될 수 있으니까 볼게요. 10만 한 9,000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포인트 할인 쿠폰 항상 주시잖아요. 7,000원 할인 쿠폰 이용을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자, 요거 라인업은 요렇습니다. 짠. 저번에 요거 봤었거든요. 너무 괜찮더라고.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 1탄도 있던데 이게 2탄인 것 같아요. 1탄은 홀박스가 안 보이더라고요. 요게 2023년 7월달 제품인가 봐요, 생산이. 그리고 15세 이상이라서 요거는 아마 직구에서도 수월하게 넘어오는 15세 이상 피규어로 들어옵니다. 여기 쉽겟에서도 피규어로 분류돼 갖고 왔거든요. 이거 쓰기 시작하니까 너무 편해요. <laughs> 칼로 뭐 뜯기든지 이게 안 잘라도 되고 정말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표 할 때만 썼었는데 뭐가 이렇게 있지? 자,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카드는 요런 식으로 저번에 봤었고요. 이거는 뭐지? 뭐 정품 인증 그런 건가? 아니면은 뭐 하여튼 그런 거고. 여기도 실리카겔 들었고요. 받침대에 들어있네. 아, 아유. 이뻐, 이뻐. 아, 크기가 커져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크기가 커진 게 아니라 크기가 요 크기라서 좋은 것 같아. 이거랑 뭘 비교하지? 지거 한번 꺼내볼게요. 팝마트 지거. 자, 여기. 아이, 이뻐. 가방, 동그란 가방 들고 새침한 표정. 예쁩니다. 첫 번째. 이거 받침대 없어도 잘 설 것 같은데? 받침대 없어도 서거든요. 아, 요게 그래도 최근에 구입했던 팝마트 피규어 지거. 요거는 ANITA 크기. 맨날 그거 저 미키마우스 앉았는 거로 비교하니까 저건 앉아있는데 싶죠. 서 있는 거 크기 요렇습니다. 네, 잠깐 서 있고 계시고요. 여기도 야, 나 개인 판매자한테 시크릿 한번 터주고 싶은데. 시크릿 아닙니다. 어머, 어머. 이 모습만 그냥 봤거든요. 이미지도 상세 안 보고 머리가 이쁘네. 이렇게 돼 있어요. 한쪽으로 요렇게 그라데이션 되고, 오, 파란색 펄 들어가 있고요. 다리 통통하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방을 다 한 개씩 갖고 있네. <laughs> 요거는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두 번째 구독. 자, 세 번째. 자, 요게 좀 무거웠지? 어머, 아, 잠깐만. 이게 무거웠나? 이게 좀 무겁긴 합니다, 모자가. 요거는, 어머, 이거는 사진에서는 뭔지 몰랐네. 요거는 지금 플러피 재질로 돼 있거든요. 플러피 재질로 돼 있고, 어머, 요렇게 돼 있어요. 이뻐. 이것도 가방 들고 있고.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공땜은 없어요. 까짐도 없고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네, 바지 정장이라서 많이 무거운 게 없어요. 자, 네 번째. 어머, 핑크. 어머, 완전 핫핑크네. <laughs> 잠깐만. 아, 확실히 사진하고 이렇게 실물 보는 거하고 좀 달라요. 야, 이거 사진 조명이 잘못했네. <gasps> 완전 핫핑크. 야, 구두도 높은 구두다. 높은 구두 신었음? <laughs> 아, 예뻐.
자, 이렇게 생겼고요. 아니타. 와, 이거 그때 마니또에 안 나왔으면 아예 생각도 못 했거든요. 그냥 크기가 이 정도 하다는 것 자체도 모르고 그냥 이거 비슷하겠지 이래가지고 별로 살 생각도 없었거든. 근데 마니또에 나온 거 크기 보고 내가 깜짝 놀랐잖아. 큼직한 게. 지금 직구 때문에 피규어 아직 뭐지? 모자 큰 거. 직구 멈추신 분들 많죠? 저도 멈추고 있습니다. 어머, 어머, 이거 귀엽다. 이것도 좀 무겁네. 이 신발 봐. <laughs> 뒤에 이거 딱 잡고 낑구는 거. <laughs> 강아지 가방이에요. <laughs> 이런 거 진짜 가방으로 나오면 좋겠다. 라부부 가방도 나오는데, 라부부 장화 가방도 나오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자도 이뻐요. 모자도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피규어 냄새는 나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피규어 냄새는 나지 않아요. 또 예민한 분은 또 맡을 수 있고, 저도 코가 좀 예민하긴 한데, 이거 피규어 냄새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옷도 이쁘다. 펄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뻐요. 예뻐. 자, 보자. 이거 피규어 가격 왜 올랐지? 거의 10,000원 정도가 오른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어머, 요거다. <laughs> 그때 마니또에 나왔던 게 요거 맞죠? 이거 보고 이거 가방 바오바오 가방이다. 헤이원의 바오바오, 바오바오 그 이름이 그 이름이다. 이러면서 헤이원 거는 늦게 개봉했지만, 이뻐. <laughs> 안경. 이렇게. 네, 안 봤으면 모를까. 보니까 진짜 이뻐. 이렇게 꼽아가지고. 자, 다시 와볼래? 이렇게. <laughs> 크기. 진짜 색깔 이쁘지 않습니까? 두 개 나왔다. 두 개는 무게는 비슷하고요. 옆으로는 좀 덜 흔들리는데. 자, 과연 시크릿이 나올까나? 안 나오겠지. 어머, 이거는 중국풍? 중국풍인데 <laughs> 저 옆에, 입 옆에 여기 빨간색 점이 양쪽에 딱 있어요. 보조개인가?
이렇게 가방도 요거는 약간 진한 색인데 펄 들어갔는 거, 진한 갈색? 뭐 하여튼 그런 색깔. 제가 원래 색깔을 잘 모릅니다. 이렇게 뒤에 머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건 공댐 아니고. 아, 지금 진짜 공댐이 없다 얘들. 받침대 나와주시고요. 마지막! 아, 마지막. 에이, 스티커 넣겠지. 마음을 비워야 돼, 마음을. 에이, 아우, 다 불었어요. 정박이에요. 아, 시크릿 멋있던데. 어머, 이것도 이쁘다. 아, 이름 까먹었네. 아, 예뻐. 이렇게 됐어요. 마음에 들어. 요거 아크릴로 딱 해가지고 전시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자세는 똑같은데 옷이나 이런 게 너무 예쁘네. 가방이랑. 자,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요렇게. 자, 요렇게 기본 8종이고요. 제가 팝마트 피규어 꺼내놨는 거는 이게 8종에 10만 9천원, 거의 11만원 치면은 개당 한 13,000원 정도 치는 거거든요. 개당 13,000원 정도 나오고, 제가 구입 금액은 10만 9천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 그리고 할인 쿠폰 매달 주는 거에서 7,000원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구매 수수료, 구매 대행 수수료 한 5,000원 얼마 나왔더라고요. 고금액 빠지고도 할인 쿠폰이 더 크기 때문에 금액은 한 10만 6천원, 10만 7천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자, 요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ANITA 피규어를 거기 마니또 때 제가 처음 접해가지고 보고는 크기나 이런 거 보고 바로 요번 쉽겟 협찬해 주실 때 구입을 해봤거든요. 이게 지금 출시됐는 게 요게 두 번째 시리즈인 것 같아요. 1탄은 이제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벌써 뭐 4세대까지 나온 것 같긴 한데 앞으로 한번 6월달 지나고 나면 좀 안정기에 접어들 때쯤 되면 그때 한번 여기 ANITA 피규어 또 다른 시리즈를 한번 구입해보고 싶긴 합니다. 지금은 <laughs> 6월달 피해가지고 조금 피했다가 구입을 한번 해보려고요. 괜히 도전하다가 피규어 뭐 <laughs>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자, 오늘은 쉽겟에서 협찬해준 포인트 85,000원으로 요거 5월달에 주문한 거 너무 예쁜 우리 ANITA 시리즈 개봉해봤습니다. 크기 요 서있는 직업입니다. 앉아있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끝! 할라 했는데 지금 오늘 27일부터인가 31일까지 들어가시면 지금 쉽겟에서 또 369 할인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지금 할인 쿠폰 그리고 배송비 쿠폰 또 쓸 수 있는 거 다운 가능하니까 그런 거 줄 때 무조건 다운 받아 놓으세요. 그러면 다음 달에 사용할 때 써도 되거든요. 무조건 다운 받아 놨다가 6월달 조금 지나고 안정기 접어들면 그거 사용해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중에 뭐가 제일 예쁘려나? 아, 여기 확실히 이쁘네. 끝!